ตงตงตงตง Yes I be a woman Yes I be a b a bad Yes I be one t a t one t h e t you tell me when you re ready Yes Yes I be a girl forever You re ready You ain't ever gonna worry I'm there for you baby 붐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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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붐붐붐붐까지붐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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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끄끄끄> <끄끄끄끄끄끄끄끄끄> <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끘끄> 저는 오케이, 이때리케이이때이때 어깨춤은 모르는 아, 사이이 없던데요? 맞아요, 이거이요때 오케이, 이때오이이때 오케이, 이때 오케이, 이때 오케이, 이때 오케이, 이때 오케이, 이때 오케이, 이 어머 어머 이때오 <laughs> 어머, <laughs> 어머. <너무해. 웃음> <laughs> <laughs> 아니, 야! 우리가 퍼룸 효율이 너무 높아! 아, 어, 죄송합니다! 죄송합니다! 아니야, 아니야! 이런, 이런, 이거 아니야! 야! 야! 저는 솔직히 제가 제일 꾸몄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? 저 머리 막 이렇게 하고, 막 수영복 입고, 막, 근데 난 약하구나. 여기에서 약간 새끼손가락부터 접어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, 나 너를 너무 오랜만에 봐서 반가워! 같은 느낌으로, 헤이 그리고 네 말이 다 맞아! 하면은, 헤헤이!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캡쳐 타임 갈게요 헤이 됐습니다 We want this mother Ho! 땅땅 We want this mother 뚱뚱뚱뚱땅땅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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� Hãy subscribe cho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